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침례교단에서 장로교단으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진해 해군사령부 군종실에서 사병복무를 하게 되었고, 그때 군종장교인 신영선 목사님을 통해서 침례교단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 어머니가 침례교단 동삼동 침례교에서 여전도사로 시무하고 있어서 침례교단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해 해군사령부 군종실 군종목사인 신영선 목사님과 군종참모 중령이신 백수영 감리교회 목사님 수하에서 군생활을 하게 되었으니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의 섭리의 인도였던 것입니다. 신학교 소명을 받고 신학을 공부하고자 하였으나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망설이고 있었을 때 신체검사를 하고 입영을 기다리면서 성경고등학교에서 2학년에 편입하여 성경 공부를 하면서 작은 교회에서 주일마다 예배의 인도와 설교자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다 진해 해군 교육단에서 훈련을 마치고 해군사령부 군종실에 차출되어 근무하게 되었던 것인데, 군종실에서 신학생인 줄 알고 저를 뽑았다고 하는데, 당시 동기들이 제가 기도하고 전도한 걸 보고 목사라고 소문을 냈었고 또 인사카드에 교육자로 기록을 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군종실에 차출되어 신영순 목사님을 통하여 침례교단을 소개받았고, 또 부산의 동삼동 이소영 목사님 소개로, 그리고 서울 영광교회 홍만표 목사님 학생부 담당 전도사로 사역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홍만표 목사님이 첫 학기 학비 35만 원을 납부해 주기로 하여 시험 삼아 보았던 시험에 합격하게 되어 저녁 휴가의 배려로 침례신학교에 입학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사역 때문에 침례교 신학교를 입학하고 졸업은 수도침례신학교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신학교 4년 동안의 과대표를 활동하면서 또 학교 임원도 하면서 매일 성경 큐티로 하루에 3번 기도하며 훈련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수도 침례신학교를 졸업하고 동문회장과 모교에서 교수로 사역하면서 서울 은평구에서 개척한 제가 일산 신도시 종교용지를 분양을 받아 장로교단으로 옮기게 되어지게 됩니다. 이때 장로교단 전도사님이 종교용지를 분할받고 집을 능력이 없다고 저에게 이것을 인수받으라고 해서 교회 이전을 하려고 하니 장로교 교단 아니면은 불가능하다는 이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 와서 부흥회를 인도하셨던 장대윤 목사님이 장로교 합동측 목사로 이분과 의논하여서 오늘 합동교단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신명기 1장 33절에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는 자신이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먼저 준비하시는 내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서로 사랑하되 외에는 누구에게든지 어떤 것도 빚지지 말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성취하였느니라 하신 말씀처럼 제가 한때 몸담고 있는 나를 사랑해준 침례교단 후배 여러 교회에 저는 개척헌금을 지원했고, 또 중국에도 5개의 침례교 후배자들에게 교회를 세워줬고, 필리핀의 종기 선교사님 사역제도 2개의 교회를 세워서 이런 은혜를 제가 보답하고, 이제는 복음적인 그리고 개혁주의 교단에 와서 총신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세계 선교를 감당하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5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